안녕하세요. 자동차꾸러미 자꾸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보험을 중도해지할 때 꼭 알아야 하는 내용, 그리고 환급금을 계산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자동차 보험 해지 환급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동차 보험을 중도해지할 때 예상보다 적은 환급금을 받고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일 년 보험료 백만 원을 납입하고 육 개월 후 해지할 경우 오십만 원을 돌려받을 것으로 예상하지만 실제로는 삼십오만 원 정도만 환급받게 되는데요. 이는 자동차 보험을 해지할 때 그 사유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보험 중도 해지 시 환급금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계산됩니다. 첫 번째는 해지할 때 금전적인 손해를 보지 않는 일할 계산입니다. 일할 계산은 말 그대로 내가 낸 금액에서 남은 일수에 따라 금액을 계산하여 정직하게 돌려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할 계산으로 돌려받는 경우는 자동차 보험 해지 사유 중 차량 매매, 차량 양도, 그리고 폐차가 있습니다. 이 세 해지 사유의 공통점은 차량 등록이 말소된다는 점입니다. 일할 계산식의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일 년 보험료로 백만 원을 선납입한 상태에서 반년인 육 개월 후 해지를 하면 백만 원 곱하기 백팔십삼 일 나누기 삼백육십오 일로 계산하여 총 오십만 원의 보험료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차량 말소를 하지 않고 자동차 보험회사를 옮기는 목적으로 일반 해지를 하게 되면 단기요율이 적용됩니다. 단기요율은 보험기간에 따라 환급률이 차등 적용됩니다. 말 그대로 단기로 가입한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보험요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계산식은 납입 보험료 곱하기 일 마이너스 단기요율의 공식이 적용됩니다. 말로만 설명을 들으면 어려우니 직접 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만약 일 년 자동차 보험료로 십만 원의 보험료를 납부한 상황에서 중간에 해지를 할 때 받게 되는 환급금을 단기요율 일할 계산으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위는 일할 계산으로 적용된 환급금이며 아래는 단기요율로 계산된 환급금입니다. 단기요율을 다르게 말하면 미경과 보험료로 불리기도 합니다. 차이를 한번 살펴보면 일 개월 후 해지 시 만 천칠백팔십일 원의 차이가 발생하며 그 이후 이 개월 만 삼천오백육십이 원, 삼 개월 만 오천삼백사십이 원, 사 개월 만 칠천백이십삼 원, 오 개월 만 팔천구백사 원, 육 개월 이만 육백팔십오 원, 칠 개월 만 칠천사백육십육 원, 팔 개월 만 사천이백사십칠 원, 구 개월 만 천이십칠 원, 십 개월 칠천팔백팔 원, 십일 개월 사천오백팔십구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가장 많이 손해를 보는 구간은 보험에 가입한 지 사 개월에서 칠 개월 사이에 해지하게 되면 가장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예시는 십만 원이지만 이게 백만 원인 것을 가정하면 약 이십만 원의 손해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해지 환급금을 계산하기 어렵다면 간단한 계산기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링크를 참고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자동차 보험 중도 해지 시 주의사항들입니다. 첫째, 보험 경력 상실입니다. 자동차 보험에는 할인 할증 등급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요. 이 등급은 첫 가입 때 십일지부터 시작하여 무사고 시 등급이 올라 할인을 받으며 사고가 발생하면 그 다음 해에 등급이 떨어져 보험료가 할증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고 일 년이 되기 전 해지하면 그 사이에 운행했던 무사고 보험 경력은 다시 초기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십일 지 등급에서 십 개월간 무사고로 운행하다가 이 개월이 남은 시점에서 보험을 해지하면 십 개월의 무사고 보험 경력이 날아가 다시 십이 지로 가기 위해서는 일 년의 시간이 필요해집니다. 물론 그 사이에 사고가 있었다면 보험을 해지해도 경력 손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할인 할증 등급이 한 단계 오르면 평균 칠에서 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는 것을 감안하면 무사고 경력이 꽤나 중요한 것임을 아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자동차 보험 승계입니다. 자동차 보험 승계란 다른 말로 차량 대체라고도 불리는데요. 차량 대체의 경우 기존 자동차 보험의 차량만 변경하는 것을 말합니다. 차량을 새롭게 구매하거나 다른 차량으로 교체하고자 할 때 자동차 보험 승계를 많이 이용합니다. 하지만 자동차 보험 승계의 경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입하는 방식이라 자동차 보험료가 얼마가 됐든 가입을 하는 것이 문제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자동차 보험 승계를 무작정 하는 것보다 새롭게 가입하는 자동차에 대한 보험료를 우선 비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해지 후 신규 가입을 해도 전혀 손해가 없는지 궁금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승계 대신 신규 가입을 선택하면 경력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 경력의 경우 칠에서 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보이지만 비교하지 않고 무작정 승계를 했을 경우 보험료가 많게는 이십에서 사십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비교하지 않고 승계하는 것은 더 큰 손해를 볼 확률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의사항으로는 사고가 있다면 해지는 삼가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자동차 보험을 해지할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환급금 중 보험 기간 동안 사고가 있었다면 지급받은 보장의 보험료는 제외한 채 받게 됩니다. 가뜩이나 없는 환급금이 사고 접수 내역이 있는 사람은 더더욱 없을 가능성이 있으니 사고가 있었다면 보험 해지를 바로 진행하기보단 다음 갱신 때까지 기다린 후 새롭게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해당 내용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